누가복음에 아, 누가복음에 보면은 이제 음, 아, 누가복음 십 장 십사, 십삼 장에 보면 어, 고라신아, 고라 네게 화가 있다. 벳새다야 네게 화가 있다. 너희 가운데서 행한 기적을 티레와 사돈에서 행했더라면 그들이 벌써 자루천을 걸치고 재 가운데 앉아 회개했을 것이다. 그들이 벌써 자루천을 걸치고 회개, 겸손에 겸손을 했을 것이다. 이 말이죠. 그러므로 근데 그들이 회개하지 않, 않았다. 이제 그러므로 심판 때에 티, 티레와 시돈이 너희보다 더 견디기가 어, 쉬울 것이다. 음, 시돈이 어, 티레 기적을 티레와 시돈에서 행했더라면 이제 어, 더 견디기가 쉬울 것이다. 심판 때가 이제 그만큼 심판 때는 견디기가 힘들다는 것이죠. 음, 힘들 회개를 이제 해라. 회개를 해라. 심판 때가 다가오기 전에 이제 하나 그렇게 말씀하시는 말을 하는데, 그리고 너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까지 높아지겠느냐? 음? 무덤까지 내려갈 것이다. 무덤까지, 하데스 인류 공통의 무덤까지 내려갈 것이다. 그럼 어 이제 여러분의 근데 이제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의 말을 듣는 사람은 여러분의 말을 듣는 사람, 어떤 사람 조언을 했을 때 이래저래 아 이게 그 당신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좋은 그걸 하실 말을 하는 사람이 있죠. 아, 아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까? 남의 눈에 피 눈물 흘리게 그거는 옳지 않은 일입니다. 우리가 옳고 그르다는 거 있잖아요. 상식의 선이 있죠. 그런데 그런 사람을 하는 말을 갖다 듣는 듣지 않는 사람 있죠. 무시한 사람은 음, 나도 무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무시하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분도 무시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제가 뭔 말, 예를, 예를 치면 전에 이국종 이야기를 했죠. 이국종. 이국종 교수의 이제, 어, 우리가 아주대 그, 거기에서 이국, 이국종 교수가 닥터 <clears throat> 헬기를 이제 그걸 했을 때 아주, 어, 헬기를 그 병원에, 아주대 병원에 도입을 했을 때 사람들을 위해서 응급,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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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든 타이밍, 골든 뭐, 뭐, 타이밍과 그, 그 급박한 시간에 그거를 위해서 이제 해, 그걸 도입을 이제 해라고 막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그거를 어 그게 또 경기도 지사 이제 이재명이 그걸 지원을 해줬죠. 아, 당신 말이 옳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해줬는데 그 아주 아주대 병원장이 막 이국종 교수님한테 막 전화로 통화하면서 통화하는 거야. 막 쌍욕을 하면서 완전히 무시하고 지 핫바리처럼 취급하면서 막 온갖 그리고 무시 그거 하나 우리가 다 듣고 사실 깜놀했죠. 어? 그 좋은 일을 하는 사람을 갖다가 세상에 어 그 아주대 병원장이 그거 뭐 누구 지, 아, 지가 병원장이 뭐라고 어 완전 그렇게 하는 거는 그 병 또 이국종 교수는 전 국민이 또 어, 아, 참 존경하는 어, 그런 음, 그 외상센터 아무도 가기 그런 힘든 일을 하는 사람이 어, 막 신경 쓰면서 그런 사람을 갖다 세상에 어, 쌍욕하는 거. 그래서 음, 병원 그 의사 의사를 무시하는 것이죠. 그 사람을 무시할 때 아주대 지가 병원장이라서 막 의사한테 있잖아요. 음, 아, 그럴 때 그래서 의사들이 아니 <laughs> 이거는 좀 심하죠. 이 사람 저 사람이 얼마나 우리 의사들을 무시했으면 어 저런 그 저런 발언들을 하고 저런 쌍욕을 듣고 우리가 이렇게 그래 의사들이 들고 일어난 것이고, 그리고 그 아주 음 닥터 헬기를 경기도 이재명이 경기도 지사가 지원을 했는데 어 아니 이재명이 그걸 지원을 해가지고 그 일을 하는 사람인데 아주대 병원장이 쌍욕할 때는 마찬가지로 이재 내가 말했죠. 이저 완전 이재명을 무시하는 거네. 경, 경기도 지사 지사를 음 그 안에 있는 병원 병원이 일개 병원이 어 무시하는 그 그거를 무시하는 거네. 내가 그런 말을 했죠. 이제 그리고 같은 이치라니까 나를 무시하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분도 무시하는 것이다. 아니 이재명이 아이고 이국종 교수님 고생하시면 이러는데 어 이국종이 씨발 개새끼 하면 이거는 경기도 지사한테 똑같이 씨, 씨발 개새끼 하는 거 똑같은 이치라 <laughs> 그걸 하는 것이죠. 음, 그 칠십 명 기뻐하며 돌아와서 주여 주의 이름을 사용하니 악귀들도 우리에게 복종합니다 하고 말했다. 그러자 그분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사탄이 이미 하늘에서 번개같이 떨어진 것을 보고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뱀과 어, 전갈을 짓밟고 어, 적의 모든 힘을 제압할 어, 권한을 주었으므로 여러분 아무것도 여러분을 해치지 못할 것입니다. 이랬죠. 내가 여러분에게 뱀과 전갈을 짓밟고 적의 모든 힘을 제압할 권한을 주었으므로 아무것도 여러분을 해치지 못할 것이다. 음, 라고 했죠. 제가 이제 지금 제가 뭐 예를 들면 제가 쉬운 거 촛불이 이거 불꽃인데 제, 나의 제자들을 어, 나의 불꽃으로 삼겠다 이랬죠. 내 뜻에 동조하는 내 제자들을 나의 불꽃으로 삼겠다. 그러면 그 사람은 나의 이름을 사용해서 그들을 제압할 힘을 가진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악귀들도 여러분에 의해서 제압당할 것이다.
그런 말입니다. <clears throat> 해치지 못할 것입니다. 어, 그렇지만 영들이 여러분에게 복종하는 것을 기뻐하지 말고 여러분의 이름이 하늘에 어, 기록된 것을 기뻐하십시오. 여러분의 의 때문에 그거를 분노, 분개하고 일어나는 걸. 그, 그럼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다. 아, 위에서 하나님 다 보시죠. 아, 저, 음, 저 어렵구나. 이렇게 다 기록된다는 것이죠. 음, 두루마리를 펼친댔죠. 어, 자기가 살아있을 때 어, 그가 행한 대로 다 두루마리를 가졌어. 이제 어, 그의 행위대로 그, 그게 음, 하신댔죠. 두루마리를 펼치신댔죠. 음, 우리 명부라 옛날에 뭐 불교에서 말한 명부인가 뭔가 그런 것이, 것이 이제 성경에서는 어, 성경에서는 두루마리로 표현되어 있죠. 아, 바로 그때 그분은 성령 안에서 기쁨이 넘쳐 말씀했다. 하늘, 말씀하셨다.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아버지, 이러한 것들을 지혜롭고 총명한 사람들에게는 주의 깊이 숨기시고 어린아이에게는 알려주셨으니 어, 제가 아버지를 공개적으로 찬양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그렇게 하는 것을 아버지께서 승인하셨기 때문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넘겨주셨습니다. 아버지 외에는 아무도 아들이 누구인지 알지 못합니다. 어, 또한 아들 외에는 그리고 이들이 아들이 기쁘, 기꺼이 밝혀주고 하는 사람 외에는 아무도 아버지께서 누구이신지 알지 못합니다. 이랬죠. 관심을 가지는 사람이 어, 그것을 보는 눈이 있다는 것이죠. 내가 이렇지면 길거리 아무 때나 지나가는데 지나가는데 관심 없는 사람은 아, 여자가 지나가는 것 같다 하면서 이래 보지만 어, 저 어디 본 얼굴인데 본 얼굴인데 관심을 가진 사람들은 내가 누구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제 중요한 것은 아까 말했죠. 나의 제자들을 나의 불꽃으로 삼고 악귀들을 사탄 음, 음, 악귀들을 제압할 힘을 주겠다. 그래서 뱀과 전갈을 짓밟는 것이 그들의 어, 우리가 아까 이국종 교수 지금 <laughs> 시간이 그때 당시에는 음, 아 우리가 분명 이게 이게 저런 사람들이 저렇게 당하고 우리가 살아야 되나, 아 진짜 볼 때마다 열받고 막 그러지만 아주 아이고야 병원장 아주 병원장이 높나 꼭 뭐 어 군의 병원장이 높나 어 이게 레벨을 들으면 어 공군, 공군, 어, 공군의 지원을 받는 병원장들, 군, 군인들의 지원은 병원장, 어, 그게 높나. 아주 이제 레벨이 틀리죠. 이미 이제는 병원장 협회 뭐 가면 병원장들 전부 다 모였는지만 군에서 다 나오면 병원장, 뭐 국군 병원장, 뭐, 뭐 병원장. 아이고, 이러면서. 그래서 항상 끝이 중요하더라 말입니다.